여러분 안녕하세요. 의료사회복지사 정대희티비의 예, 튜타쌤 정대희입니다. 예, 그동안 어, 제 채널에 어, 새로 업로드되는 컨텐츠 소식이 좀 뜸해서 어, 왜 이렇게 새로운 소식이 안 올라오지? 라고 좀 궁금하셨을 것 같아요. 어, 자주 올리지 못해서 일단 죄송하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. 먼저. 어, 그동안에 어, 뭐 여러 일들이 좀 있었는데요. 일단 첫 번째로는 어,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이사를 좀 가게 돼서 이사 준비로 좀 바빴었던 부분이 있고, 또, 어, 그 보-, 한국보건인력개발원에서 하는 나도 온라인 명강사라는 그 컨텐츠 공모전이 있었는데, 거기에 이제 일 차 기획안이 통과가 돼서 이 차 영상 제작해서 제출하는 게 있는데요. 그 컨셉을 좀 짜느라, 어, 그 부분 챙기는 부분도 하느라 좀 바빴고, 또, 어, 또 다른 뭐 촬영이 좀 있었어서, 예, 그런 일정들로 인해서 저의 개인, 예, 여러분들과 만나는 이 의료사회복지사 정대희티비 컨텐츠 업로드는, 예, 못하는 그런, 어, 안타까움이 좀 있었습니다. 어, 좀 너른 양해를 좀 부탁을 좀 드리고요. 어, 그래서 이제 지금 특별히 뭔가 제작해서 드리기에 여력이 좀 안 되어서 이렇게 근황이라도 좀 전해드리려고, 어, 좀 간단하게 좀 찍고 있습니다. 어, 이 영상 보시고 이제 앞으로 의료사회복지사 정대희 티비에서 좀 달아줬으면 좋겠는 그런 아이디어들을, 어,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이사도 무사히 마치고, 어, 여러 가지 좀 상황이 정리된 이후에, 어, 그 말씀하신 것들 중에서, 어, 좀 준비해서 선보일 수 있도록 좀 준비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때까지는 의료사회복지사가 되기 위해서 꼭 좀 신경 써야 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고, 음, 의료사회복지사라는 직업 자체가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한 개괄적인 부분들 좀 말씀 좀 드려왔죠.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세부적으로 좀 들어가 봐야 될 것 같긴 한데, 어, 일단은, 어, 제 채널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뭐를 궁금해 하시는지가 제일 중요하고, 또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하는 이유도, 어, 그거니까요. 한번 좀 댓글로 여러분들 준비하시는 분들의 입장에서의 생각, 혹시 아니면은 지금 현장에 나와 계신데, 어, 초년 의료사회복지사로서 예, 궁금하신 부분들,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댓글을 남겨주시면은, 어, 준비하시는 분들, 그리고, 어, 그 사회 초년생으로서 의료사회복지사를 막 시작하시는 그런 분들을 위한, 어, 내용으로 앞으로 또 만들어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뒤에 보이는 요 사육장들은 저랑 아들이랑 키우는 사슴벌레, 얘는 사슴벌레가 살고 있고요. 여기는 이제 장수풍뎅이 암수 한 쌍이 살고 있는데, 요즘 얘네들을 키우느라 사실 또 좀 바쁘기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에는 예, 의료 의특티비랑은 전혀 상관이 없긴 하지만 그 사슴벌레가 낳은 알에서 부화한 애벌레들이 크고 있어요. 애벌레들이 한 사십 마리 정도 지금 또 부화를 해가지고 그거를 또 분류해가지고 사육장에다가 이렇게 놔두고, 안 그러면은 서로 잡아먹을 수가 있어가지고, 예, 요런 일들을 또 아들하고 같이 하느라 또 바쁘게 좀 지내고 있습니다. 코로나가 다시 엄청 기승이네요. 그래서, 어, 여러 다른 병원도 마찬가지겠지만, 어, 실습 받-, 실습 계획은 없으신가요? 라는 전화가 되게 많이 접수가 되고, 어, 자원봉사에 대한 문의도 있고 한데요. 어, 이제 한동안 조금 잘 유지가 돼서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해야 될지, 어, 논의들이 아마 각각 기관들에서 조금 조금씩 있으셨을 텐데, 그게 다시 원점으로 다시 돌아가 버리게 된 상황입니다. 그래서 그 어떤 때보다 준비하시는 분들이 현장에서 부딪히면서 좀 익히시면서 자연스럽게 나의 관심사를 더 키워갈 결정을 하시든, 아니면 아, 나랑, 어, 처음에 관심이 있어서 해왔는데, 어, 나랑 좀 안 맞는 부분이 있네 라고 해서 다른 부분을 더, 어, 공부하시든 그런 결정을 하시는데 좀 나침반이 좀 될 수가 있을 텐데, 그런 부분들이 차단되니 사실 현장도 피해고 준비하시는 분들도 피해고 이런, 어, 외부 상황으로 인해서 그렇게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준비하시는 분들은, 어, 어떻게든 비대면으로라도 할 수 있는 봉사처, 예, 를 통해서 할 수 있는 부분들은 계속, 어, 문을 두드려 가시면서 하시는 수밖에 없을 것 같고, 어, 내가 이렇게 안 좋은 여건 속에서 그래도 의료사회복지랑 관심, 관련이 있는 분야 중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최대한 찾아서 내가, 어, 어떤 경력 개발, 예, 스펙을 쌓아왔다라는 부분들을, 어, 자기소개서에 잘 녹여주시는 방향으로 하는 수밖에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계속 꾸준히 얘기를 드리고 있지만, 어, 지금 이런 상황들을 잘 극복해 나가는 데는 한두 사람의 뭐 전폭적인 뭐 리더십과 뭐 이런 부분들도 되게 중요하겠지만 한 사람 한 사람이 지혜롭게 잘 행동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 무엇보다 답답하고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어 제가 컨텐츠로서 또 가끔씩 올리고 있는 마음챙김, 네, 마음챙김 명상까지는 꼭 아니더라도 스스로의 마음을 잘 챙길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어, 본인과 타인을 위해서 어, 마스크 쓰기와 손 씻기, 그런 개인위생 잘 관리하시고요. 저도 의료기관에 몸담고 있는 만큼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철저하게 어, 관리할 수 있도록 노력을 기울이면서 생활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뭔가 정보적인 부분을 담고 있다기보다는 지금 어, 또 한동안 또 계속 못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어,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양해를 좀 구하기 위해서 어, 또 여러분들과 좀 이렇게나마 좀 소통하고 싶어서 간단하게 좀 찍어 봤습니다. 그럼 건강하게 잘 계시다가 또 다음 컨텐츠로 인사드릴 때까지 어, 안녕히 계십시오. 예. 그 딱 언제라고 기약할 수는 없겠지만 다음 컨텐츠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